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로 20년 가까이 근무해온 의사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침에 단 한 스푼으로 무릎 통증은 물론이고 온몸의 만성염증까지 관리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평소 관절이 뻣뻣하고 욱신거리는 느낌 혹은 만성 피로와 이유 없는 몸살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오늘 이야기는 저희 병원에 자주 오시는 환자 한 분의 이야기로 시작해 볼까 합니다. 올해 73, 서울 도봉구에 사시는 김씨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평생 버스 운전사로 근무하시다가 5년 전 은퇴하셨고 퇴직 후로는 동네 경로당에서 친구분들과 바둑도 두고 가끔 산책도 하시며 나름대로 건강을 잘 챙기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무릎이 뻣뻣하고 걷기도 힘드셨다고 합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특히 아침 기온이 차가운 날엔 한동안 다리를 못 쓰겠더라는 겁니다. 김 씨는 처음엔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하셨지만 증상이 점점 심해지면서 결국 저희 병원을 찾으셨고 진단 결과는 퇴행성 관절염이었습니다. 특히 관절 주위의 만성염증이 꽤 진행된 상태였어요. 치료는 항염증제를 쓰고 물리치료를 병행하는 방식으로 시작했는데요. 문제는 이런 치료가 단기적으로는 도움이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몸에 부담을 줄 수 있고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 씨에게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함께 바꾸는 방법을 제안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아침 시간, 즉 하루의 첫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가 관절 건강에 큰 영향을 준다는 설명을 드렸죠. 여기서 제가 강조드리는 건 바로 아침에 한 스푼으로 시작하는 항염 습관입니다. 이건 제가 수많은 환자들에게 설명드리며 효과를 본 분들이 정말 많았던 방법입니다. 바로 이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과 나누려는 겁니다. 잠깐 생각해 보세요. 혹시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 관절이 잘 움직이지 않거나 몸이 굳은 느낌이 드신 적 없으신가요? 아니면 별다른 이유 없이 피곤하거나 손가락 관절이 아프고 붓는 느낌이 자주 드신 적은요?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만성 염증과 관련이 깊습니다. 몸속 어딘가에 불씨처럼 남아있는 염증이 서서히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거죠. 특히 무릎, 어깨, 허리, 손목 같은 관절 부위는 자주 쓰이기 때문에 염증이 더 쉽게 쌓이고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염증이 무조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이지만 몸속에서는 미세한 염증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이게 몇 달, 몇 년 쌓이면 결국 큰 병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영상에서 한 스푼 습관을 통해 이 염증을 다스리고 관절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들어가기 전에 혹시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지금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우리가 평소에 먹는 음식들이 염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들이 우리 몸에 미세한 염증을 일으키고 이게 반복되면 결국 무릎 통증이나 손가락 관절의 붓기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몸속 염증을 가라앉히고 진정시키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먹으면 효과가 더 좋은 식품들이 있는데요. 이 중 하나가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할 한 스푼의 정체입니다. 김씨 할아버지도 이걸 아침마다 챙겨 드시기 시작하면서 무릎에 뻣뻣함이 서서히 줄고 통증도 확연히 줄었다고 하셨어요. 물론 이게 마법처럼 하루아침에 효과를 보는 건 아니지만 몇 주만 꾸준히 해보셔도 몸이 바뀌는 걸 스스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한 스푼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바로 그 정체와 왜 아침에 먹으면 좋은지, 과연 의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방법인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아침에 한 스푼 먹는 습관으로 무릎 통증과 만성염증을 관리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왜 그렇게까지 염증이 중요한 걸까요? 그리고 도대체 염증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걸까요? 이걸 이해하시면 앞으로 건강관리를 훨씬 더 현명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염증이라는 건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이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작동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예를 들어 손에 상처가 나면 빨갛게 부어오르죠. 그게 바로 염증입니다. 이 과정은 외부에서 들어온 균이나 손상을 치료하기 위한 몸의 방어작용이에요. 급성 염증이라고 해서 며칠이면 자연히 낫고 지나갑니다. 문제는 이렇게 일시적인 염증이 아니라 몸속에 오래 숨어있는 만성 염증입니다. 이 만성 염증은 증상도 뚜렷하지 않고 통증도 애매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냥 노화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무릎이 뻐근하거나 손가락이 붓고 아픈 분들, 이유 없이 피곤한 분들 대부분이 바로 이 만성 염증에 시달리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계적인 의학 저널인 네이처 리뷰 면역학에서는 만성 염증이 노화와 관련된 거의 모든 질환의 시작점이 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관절염은 물론이고 심장병, 당뇨, 심지어는 치매까지도 이 만성 염증과 관련이 깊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정말 만병의 근원이라고 해도 과장이 아니죠. 그럼 왜 관절, 특히 무릎이나 손가락 같은 부위에 염증이 잘 생길까요? 그건 관절이 평생 사용하는 부위라서 자주 자극을 받고 혈액순환도 상대적으로 덜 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연골이 닳고 주변 조직에 미세한 손상이 생기면서 면역세포가 자꾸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염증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쌓이기 시작하면 결국 통증이 되고 퇴행성 관절염으로 발전한다는 거죠. 이런 과정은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진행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통증이 생기기 전까지는 전혀 모르고 지내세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계단을 내려가기 힘들다거나 바닥에서 일어날 때 무릎이 찌릿한 느낌을 받으면서 처음으로 병원을 찾게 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젊을 땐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요즘은 일어설 때마다 무릎이 아파요. 새벽에 자다가 허리가 뻐근해서 깼어요. 이런 말씀들을 하시면서 다들 걱정을 많이 하시죠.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염증은 조기에 잡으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고 통증도 훨씬 줄일 수 있다고요. 특히 아침 시간은 우리 몸의 염증 레벨이 가장 높은 시간입니다. 밤사이 몸이 쉬는 동안 노폐물이나 염증 물질이 쌓이고 자는 동안 혈액순환도 느려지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날 때 가장 많이 뻣뻣하고 아픈 거예요. 이럴 때 제대로 된 항염 식품을 한 스푼 먹어주는 것만으로도 하루 컨디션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는 아침 공복 시간에 항염 효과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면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또 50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한 6개월 연구에서 매일 아침 일정량의 천연 항염 성분을 섭취한 그룹은 관절통 감소뿐 아니라 전반적인 피로감, 수면의 질까지 좋아졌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이런 연구 결과들을 보면 식습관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냥 약만 드시는 걸로는 한계가 있어요. 제가 병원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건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개선되지 않으면 관절염 치료도 반쪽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한 스푼 습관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도 항염 효과가 입증된 식품이고 꾸준히 드신 분들의 만족도도 매우 높습니다.
특히 무릎 통증, 어깨 통증, 손가락 관절 통증 등 만성적인 관절 불편을 겪는 시니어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이에요. 여기서 잠깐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아침에 무엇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신가요? 혹시 그냥 물 한 잔 마시고 끝이신가요? 아니면 커피 한 잔만 드시고 식사는 거르시진 않으세요? 이 아침 시간 아주 작고 간단한 습관 하나로 몸 전체의 염증 수준을 낮추고 관절의 부담을 줄일 수 있다면 해보실 의향 있으신가요? 다음은 바로 그 아침 습관의 핵심, 바로 한 스푼의 정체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름도 익숙하고 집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지만 많은 분들이 그 진짜 효과를 모르고 계신데요. 과연 어떤 성분이 염증을 가라앉히고 관절 통증을 줄여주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 몸에 작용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오늘의 핵심, 아침에 드시면 좋은 그 한 스푼의 정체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바로 강황가루 한 스푼입니다. 강황 들어보신 분들 많으시죠? 예전부터 인도나 동남아 지역에서 향신료로 많이 사용되어 왔고 한국에서도 요즘은 건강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강황 속에 들어있는 대표적인 성분이 바로 커큐민입니다. 이 커큐민이 바로 몸속 염증을 줄이는데 탁월한 효과를 가진 성분입니다. 그럼 이 커큐민이 도대체 어떤 작용을 하길래 염증을 줄인다는 걸까요? 커큐민은 몸속 염증을 일으키는 시토카인이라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해 줍니다. 쉽게 말해서 불이 나면 소방차가 와서 꺼주듯이 커큐민이 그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특히 무릎, 어깨, 손가락처럼 관절이 자주 사용되는 부위에서 생기는 미세한 염증 반응을 진정시켜주는 작용을 하죠. 세계적으로도 이 커큐민에 대한 연구는 이미 20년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2016년 미국 국립보건원 산하의 임상영양학 저널에서는 50세 이상 성인 117명을 대상으로 커큐민을 8주간 복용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무릎 통증이 평균 38% 감소했고 관절 뻣뻣함도 현저히 줄어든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부작용은 거의 없었고 특히 염증 수치인 CRP 수치도 눈에 띄게 낮아졌다고 보고됐습니다. 또한 2020년에는 유럽 류마티스 학회에서도 커큐민의 항염 효과를 정식으로 인정했습니다.
특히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 중 항염증제 복용이 부담되는 고령층에서 커큐민이 대체 치료제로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소염 진통제 대신 커큐민을 복용하면서 부작용은 줄고 통증 완화 효과는 유지되는 경험을 하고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강황가루 1티스푼 정도를 타서 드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흑후추를 아주 소량 같이 넣어주시면 흡수율이 20배 이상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강황 속 커큐민이 원래는 몸에서 잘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흑후추 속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흡수를 도와주는 거죠. 또 다른 방법은 강황을 꿀과 섞어서 강황꿀차 형태로 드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드시면 맛도 부드럽고 속도 덜 부담스럽습니다. 꿀에도 항염작용이 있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도 있죠. 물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첫째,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하루 한 티스푼 이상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둘째, 담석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셋째, 항응고제나 특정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약물과 상호작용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셔야 합니다. 강황가루는 일반 마트나 건강식품 매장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고 요즘은 캡슐 형태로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가루 형태로 직접 타서 드시는 것이 체내 흡수와 위장 부담 측면에서 더 효과적입니다. 단 믿을 수 있는 제품인지 확인하시고 무가당 무첨가 제품을 고르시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김씨 할아버지 이야기를 다시 떠올려 보면 김씨도 처음엔 반신반의하면서 강황가루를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나자 아침에 무릎이 굳는 느낌이 덜해졌고 관절이 조금씩 부드러워진다고 하셨어요. 약을 줄여도 통증이 다시 심해지지 않았고 무엇보다 자주 느끼던 피로감이 줄었다고 하셨죠. 실제로 병원에서 검사해 보니 염증 수치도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큰 기대를 갖기보다는 매일 아침 차분하게 한 스푼의 습관을 실천한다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강황가루는 단기간에 마법처럼 낫게 하는 게 아니라 몸의 체질을 조금씩 바꾸고 염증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는 보조적인 방법입니다.
이런 습관이 결국 관절 건강, 면역력, 노화 속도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염증만 잘 관리해도 관절뿐 아니라 다른 만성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혈관 건강, 간 기능, 뇌 건강까지도 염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는 이미 수없이 많습니다. 아침에 단 1분 투자해서 한 스푼만 챙겨 드셔도 이런 건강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다음은 이 한 스푼 습관을 실천하실 때 조금 더 효과를 높이는 생활 습관 팁과 함께 실제로 어떻게 하면 꾸준히 이 습관을 유지할 수 있는지, 어떤 식단과 병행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실천을 위한 핵심 꿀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따라하기 쉬운 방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제 아침에 강황 한 스푼이 관절염과 만성염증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또 커큐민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것도 꾸준히 못하면 효과를 보기가 어렵죠. 특히 습관이라는 게 처음에는 귀찮고 낯설어서 작심삼일로 끝나기 쉬운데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강황 습관을 일상생활 속에서 쉽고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눈 뜨자마자 마시는 강황물 한 잔을 루틴으로 정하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물에다가 강황가루 1티스푼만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에 꿀 반 티스푼, 흑후추 아주 조금만 넣어 섞어주면 몸에 흡수가 잘 되고 속도 편안한 강황차가 됩니다. 처음엔 맛이 낯설 수 있지만 3일만 해보시면 입에 익습니다. 두 번째, 식사와 함께 드시는 방법입니다. 밥 드시기 전에 미리 타놓은 강황차를 함께 곁들이는 거죠. 혹은 계란찜이나 국에 강황가루를 살짝 뿌려서 같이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매일 식단에 녹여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도 사람들은 거의 매일 카레나 스튜 요리에 강황을 넣어 먹습니다. 그래서인지 관절염 발생률이 다른 나라보다 낮다는 연구도 있어요. 세 번째 팁은 주말에 미리 강황 꿀 페이스트를 만들어 놓기입니다. 만드는 법은 아주 간단해요. 꿀 5숟가락에 강황가루 1숟가락, 그리고 흑후추 아주 약간을 섞어 유리병에 넣어 냉장 보관해 두는 겁니다. 아침마다 이 페이스트를 그냥 한 티스푼 떠먹거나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해두면 바쁠 때도 쉽게 챙겨 드실 수 있어서 꾸준히 실천하시기 좋아요. 네 번째는 생활 습관과 함께 병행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강황이 좋아도 식생활이 엉망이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염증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음식, 기름진 튀김류나 단 음식, 가공육은 줄이시고 채소, 과일, 생선 같은 항염식품을 식단에 함께 포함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오메가3가 풍부한 고등어나 연어, 비타민C가 많은 브로콜리, 파프리카, 블루베리 같은 것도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가벼운 운동과 스트레칭입니다. 관절은 움직일수록 윤활유가 돌고 염증이 덜 생깁니다. 너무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침에 15분 정도만 집안에서 스트레칭 하시고 날씨 좋은 날엔 가볍게 동네 한 바퀴 걷기만 해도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강황을 함께 섭취하신 분들이 통증 완화 속도가 빠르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주의사항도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강황이 아무리 천연식품이라고 해도 과용은 금물입니다. 하루 1티스푼이면 충분하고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처음엔 절반 양부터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또한 강황은 혈액을 묽게 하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항응고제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료진과 꼭 상의하셔야 합니다. 간혹 커큐민 성분이 간에서 약물 대사를 방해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제품 선택입니다. 시중에 강황가루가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요. 첨가물이 없는 순수 강황 100% 제품을 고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가능한 한 유기농 원료로 만든 것이 좋고 너무 향이 진하거나 색이 과하게 진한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끔 값싼 제품은 품질이 낮고 효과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건강을 위한 제품은 꼭 믿을 수 있는 브랜드에서 구매하세요. 자, 여기까지 아침에 강황 한 스푼을 통해 관절염과 염증을 관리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강황 속 커큐민은 염증을 줄이는 천연 항염 성분이고, 둘째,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염증 수치를 낮추고 관절 뻣뻣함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며, 셋째, 꾸준한 섭취와 함께 식단 조절, 가벼운 운동까지 병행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습관 하나하나가 모이면 결국 우리 몸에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김씨 할아버지도 처음엔 의심하면서 시작하셨지만 지금은 하루도 안 빠지고 이 강황 한 스푼을 챙기세요. 본인이 느끼는 몸의 변화가 너무 확실하다고 하시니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약이 아니라 습관이 지켜주는 것입니다. 병원에서 치료만 받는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고 결국은 평소에 내가 어떻게 먹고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느냐가 관절 건강, 나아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강황 한 스푼으로 시작하는 아침, 내 몸에 대한 따뜻한 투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분명히 몸은 그 보답을 해줄 겁니다. 끝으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 한 번만 눌러주시겠어요? 더 좋은 건강정보, 실천 가능한 꿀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관절도 마음도 가볍게 움직이시길 바랍니다.